취한 한사가 미쳐버리게 벽을 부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주사만 할게요. 공습경고! 공습경고! 가만히 있어요. 공습경고! 일어나지 마세요. 떼지 마세요. 어, 뗄 거야? 에, 이게 뭐죠? 결국 의사한테 들켜버린 미친 과학자. 안 되겠다! 공습경고! 공습경고! 무슨 일인가요? 이거 지금 미친 시크 아저씨가 지금 저를 죽이려고 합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자, 가라 포켓몬 스이쿤 칠색조 가라 스이쿤 레이저 발사. 아무거나 셈바. 이 어, 아, 아니 가라 칠색조 빛나래 화이색조 할렐루야 할렐루야. 흠, 그러면 이걸 할 수밖에. 아무거나 셈바. 응? 어, 어, 잠깐만요. 나 꼴에 붙었어. 아야야야야. 튀어 튀어 튀어. 어, 어, 아니. 자, 이제 당신도 이제 죽을 시간이에요. 자, 허기허기 집게 선발! 가자! 으, 안 돼. 속허기. 으아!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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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둘 다 하늘나라로. 자, 이제 죽을 거예요. 공습경고! 또 공습경고! 무슨 일인가요? 미친 시크 아저씨가 저를 죽이려고요. 알겠습니다. 자, 가라 이브이. 자, 그리고 어딨지? 어, 피카츄. 바로 간다. 자, 이브이 간다. 레이카이오산. 네, 구부의 가제트 발. 어? 가만히 있어요. 안 됐다. 피카츄 백만 볼! 우와, 이야, 도와주세요. 어? 촉촉촉. 좆됐다. 자, 가만히 있어요. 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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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아. 자, 잠깐만요. 뭐 좀 갖고 올게요. 휴, 살았다. 가만히 있어요. 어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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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. 자, 할게요. 야! 야! 너무 끔찍경. 또 누굴 죽이러 갈게요. 툭툭툭툭툭.